사람은 이상하게 죄를 지으면 하나님께 나아가 회개하기보다 자기의 죄를 부인하고 다른 이유를 들 때가 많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바벨론의 침공으로 인해서 멸망하고 있는 큰 위기 가운데 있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하나님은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나는 공의의 하나님이다라고 하시며 그 공의란 악인이 악에서 돌이켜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용서하시고 의인이 의에서 떠나 악을 행하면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 바로 그것이 나의 공의다라고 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의 첫 절인 에스겔서 18장 21절과 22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그러나 악인이 만일 그가 행한 모든 죄에서 돌이켜 떠나 내 모든 율례를 지키고 정의와 공의를 행하면 반드시 살고 죽지 아니할 것이라. 그 범죄한 것이 하나도 기억함이 되지 아니하리니 그가 행한 공의로 살리라. 하나님은 악인이 악에서 돌이켜 회개한다면 공의로 그를 용서하시고 살게 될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의인이 의에서 떠나 악을 행한다면 반대로 그는 공의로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24절입니다. 만일 의인이 돌이켜 그 공의에서 떠나 범죄하고 악인이 행하는 모든 가증한 일대로 행하면 살겠느냐? 그가 행한 공의로운 일은 하나도 기억함이 되지 아니하리니 그가 그 범한 허물과 그 지은 죄로 죽으리라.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러한 하나님의 공의에 대해서 불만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25절에 들어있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너희는 이르기를 주의 길이 공평하지 아니하다 하는도다. 이스라엘 족속아 들을지어다. 내 길이 어찌 공평하지 아니하냐. 너의 길이 공평하지 아니한 것이 아니냐. 이들의 주장은 자기의 조상들의 범죄로 인해서 자기들이 지금 고통을 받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조상의 죄 때문에 우리가 고통받는 것은 공평하지 못하다라는 주장입니다. 그런데 이 말 속에는 자기들은 의인이다, 아무런 죄가 없다라는 주장입니다. 그들의 입장은 자신들은 의인의 삶을 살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 축복을 받아야 되는데 이렇게 나라가 위기로 몰리고 있는 모든 상황이 그의 조상들과 부모 세대들의 죄악의 결과이니 하나님은 공평하지 않으십니다라고 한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들의 착각에 대해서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지금 너희가 당하는 고통을 가지고 그 모든 원인을 조상의 죄로 탓하는 것은 옳지 않다라고 하시며 너희가 지금 어떤 상태인지를 스스로 헤아려야 하고 돌이켜야 한다라고 하셨습니다. 28절입니다. 그가 스스로 헤아리고 그 행한 모든 죄에서 돌이켜 떠났으니 반드시 살고 죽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은 현재 하나님이시란 말을 하십니다.
하나님은 현재 하나님이다. 우린 그렇게 배웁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은 과거도 그리고 오늘도 내일도 없으신 시간을 창조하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시간 안에 있기 때문에 시간의 한계 속에서 과거를 얘기하고 현재를 보며 미래를 예측하지만 하나님은 알파 오메가다라는 말씀은 시간을 창조하신 분으로 하나님은 항상 현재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 앞에서 지나간 나의 과거의 행적이 아니라 오늘 나의 태도가 어떻게 되는가를 늘 생각해야 합니다. 우리는 사실 우리가 할 수 있는 선택은 현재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은 늘 과거에 연연하고 있고 과거에 대해서 두 가지를 갖게 되는데, 첫 번째가 과거의 실수와 잘못에 대한 안타까움과 괴로움입니다. 이것을 죄책감이라고 합니다. 반대로 과거에 대해서 내가 얼마나 잘 해왔는가에 대한 자부심입니다. 과거에 내가 헌신했던 삶과 그것을 근거해서 나는 참 잘했다라는 오만한 마음입니다. 이 두 모습은 같은 마음입니다. 둘 다 과거에 매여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미 늦었다 절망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오늘의 하나님이다라는 말씀은 늦은 것은 없다는 뜻입니다. 내가 실수했고 실패했고 잘못된 길에 들어서서 안 좋은 결과를 낳았다 할지라도 오늘 내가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 하나님은 나를 새롭게 인도할 수 있는 능력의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31절입니다. 너희는 너희가 범한 모든 죄악을 버리고 마음과 영을 새롭게 할지어다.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어찌하여 죽고자 하느냐. 이처럼 주님은 하나님 앞에서 과거에 어떤 삶을 살았던지 간에 다시 오늘 마음과 영을 새롭게 한다면 나는 너와 함께하고 너에게 새로운 길을 열어줄 수 있다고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이 은혜의 말씀을 붙들고 다시 일어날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31절은 또한 과거에 붙잡혀 신앙의 관성에 빠져있는 자들에게도 깨어서 돌이키라는 말씀입니다. 너희는 너희가 범한 모든 죄악을 버리고 마음과 영을 새롭게 할지어다. 교회에서 간혹 신앙생활을 좀 쉬겠습니다 라고 하는 분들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이제껏 열심히 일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1년만 쉬겠다, 1년만 내가 하는 일들을 좀 멈추겠다, 그런 말을 하는 분들이 간혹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분들이 다시 돌아와서 열심히 섬기는 경우를 보지 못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항상 오늘의 하나님입니다. 내가 과거에 어떤 일을 많이 했다고 해서 그것이 저축과 같이 쌓여져서 오늘 빛을 발하는 것은 아니라는 뜻입니다. E.M. 바운즈가 쓴 기도의 능력이라는 책에 중요한 글귀가 들어있습니다. 거기에 보면 교회는 항상 더 나은 방법을 찾고 있지만 하나님은 더 나은 사람을 찾고 계신다. 다르게 말하면 하나님은 오늘도 오늘의 한 사람을 찾고 있다는 뜻입니다. 지금까지 교회는 늘 전략과 계획을 중요시해왔습니다. 그런데 코로나 팬데믹을 지나고 나면서 또 그것이 끝나고 나니까 전쟁이 있고 또 AI와 같은 새로운 문화적인 충격과 기후변화가 계속 몰아치자 이제 교회는 어떤 전략과 계획보다 더 중요한 것 하나를 발견하게 되는데, 그것은 어떠한 시대와 환경 속에서도 신앙을 붙들 수 있는 사람을 세우는 것. 바로 이것이 지금 오늘날 교회가 갖고 있는 새로운 소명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오늘 이 말씀에 대해서 과거의 나의 잘못이 이런 결과를 가져오고 있다, 그렇게 주저앉아서는 안 된다는 것을 하나님 앞에 말씀으로 들어야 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주저앉는 것이 아니라 무릎 꿇어야 하고 회개하고 일어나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반대로 우리가 과거에 너무 잘했다라는 것만 붙들고 그 의로운 행위가 오늘의 나의 삶을 덮어줄 것이다, 그렇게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메시지입니다. 하나님의 공의 앞에 잘한 일에 대해서 물론 하나님께서 축복하시지만 내가 오늘 어떤 것을 잘못하고 있을 때 과거에 잘한 것 10개에서 오늘 잘못한 것 3개를 빼서 7개가 나에게 좋은 곳으로 돌아온다, 그런 것이 아니라 이런 말이 있죠. 노루 때린 막대기 3년 울어먹는다. 그런 속담과 같이 예전에 잘했던 것, 은혜 받았던 것만 가지고 살지 말고 오늘 하나님 앞에 나와 나의 게으름과 나태함과 범죄한 부분들이 있다면 회개하고 일어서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가운데 우리 다시 한번 에스겔서 18장 31절을 다시 봅니다. 너희는 너희가 범한 모든 죄악을 버리고 마음과 영을 새롭게 할지어다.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어찌하여 죽고자 하느냐. 이스라엘 백성은 바벨론에게 3차 침공을 당하는데 지금 에스겔서 18장을 기록할 당시는 1차 침공으로 여호야긴이 끌려갔고, 그리고 2차 침공 그리고 3차 침공을 당하는 바로 직전의 순간이었습니다. 이제 몇 년 있으면 이스라엘 백성이 망하는 순간이었던 것입니다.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씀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죽고자 하느냐? 나는 악인을 심판하는 것을 기뻐하는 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내가 원하는 것은 어떤 악인이라 할지라도 범죄한 그 죄악을 다 버리고 마음과 영을 새롭게 해서 주 앞에 서는 것이 나의 뜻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은 현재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았건 오늘 우리가 다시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사는가에 따라서 하나님 우리 인생을 새롭게 바꿀 수 있는 능력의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파타야 땅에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언제나 과거에 매여 있거나 과거를 향수로 삼아 살지 마시고 여러분의 삶에 있는 현재를 붙들고 미래를 향해 달려갈 수 있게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이 그렇게 담대하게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여러분에게 은혜와 축복으로 함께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파타야 선교교회는 이곳에서 할 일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사명이 있으면 무너지지 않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아무리 잘 있어도 사명이 없으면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사명이 있으면 주님이 건강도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이 몸에 병이 있어도 사명이 있기에 끝까지 달려갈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능력 때문이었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이 태국 땅에서 분명한 사명을 가지고 달려갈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